어제 저 밑에 마사지 샵에 ladyboy들이 한 열 명 일 끝나고도 막 술 파티 벌이고 시끄럽게 해가지고 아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못 잤어요. 아, 그래도 적응되니까 지낼만 하네요. 웃긴 거는 냉장고 없는 거 적응돼가지고 그냥 미지근한 물도 잘 마시네요. 이렇게 생겼어. 여기 묵으니까 또 공짜로 이용하죠. 이런 것도 덥, 좀 덥지만. 이렇게 오토바이 잘 세워서 좋긴 좋아요. 근데 하루 종일 햇빛 뜨는 자리야. 우와, 바람이 황소바람이에요. 황소바람. 너무 좋다. 와, 어떻게 된 게 일주일 전부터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딜 가든 북적북적 성수기 느낌이 나요, 요즘에는. 어제 자기 전에 얼마나 라면이 먹고 싶은지 일어나자마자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면 대용은 쌀국수죠. 얼큰하게 해서. 예, 한국의 또, 또 우호적인 그런 쌀국수집을 또 알아냈습니다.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그 가게도, 가게든 옆 가게든 오토바이 잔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달면서 막 뛰어냈던 부속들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또 신발 사놓은 것들 아줌마한테 맡겨놓으려고요. 여행 다닐 때 굳이 싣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이불들이 비싸니까 이렇게 중고로 사는구나. 그렇지. 여름에 동남아에서는 이런 얇은 것들 덮는 게 좋아. 덮은 느낌도 없는. 언젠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방어되면 꼭 자주 와야 되는 시장. 뱃속이 텅 비었어요. 배고픈 거 참고 자가지고. 안녕하세요. 쌀국수 주세요. 쌀국수. 음. 팍치 안 돼. <laughs>
돼지고기, 닭고기.
닭고기. 예, 아, 잘한다. <laughs> 음.
언제 드세요?
음, 너무 참 귀여워요.
어. <laughs> 중국 팍치 있어. 한국 없어. 어, 한국 없어.
한국 싫어.
<laughs> 첫 끼로 쌀국수 잘 안 먹는데, 왜냐면은 금방 배 꺼지는 느낌이라. 근데 여기서 먹으면 오래 가더라고요. 거의 밥처럼 배가 안 꺼져. 그리고 이런 데서 주는 물이, 제가 장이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너무 물갈이 같은 거 심하고 막 예민한데 이제 안 그래요. 태국에서 먹는 물들 한 번도 그런 적 없어요. 뭐 화장실 가고 그런 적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와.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좀 얼큰하게 먹어야지. 어, 이거 많이 넣으면 저, 매운 거 좋아하는 저도 힘들더라고요. 이 고기가 이거 봐, 그냥 야들야들하게 푹 고아져가지고. 음. 필리핀은 간장 문화라면 태국은 이 문화야, 이 문화, 그죠? 뭐든지 이걸로 간도 맞추고. 양이 되게 많네 오늘. 다 먹긴 먹었는데 큰 입 두 입을 갖다가 뱉어서 버렸어요. 어, 도저히 못 참겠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육십 바트, 혹십 바트.
혹시 말아?
어, 어딘가? 오케이.
Sunday again.
선, 아, 오케이, 가. Sunday, Sunday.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이 가방도, 이 가방도 여기서 이십 바트 주고 샀어요, 전에. <laughs> 맡겨놓고 담으려고. 이제 아주머니네 가기 전에 빅시마트 가서 물가를 한번 볼게요. 언제부턴가 갑자기 제가 느끼기 시작한 게 태국 물가가 싸다는데 동의를 못 하겠어요, 이제. 아, 자세히 봤더니 너무 비싼 거야. <laughs> 아, 귀여워 죽겠어, 한국말 하는 거. 왜 필리핀만 비싸다고 주구장창 제가 그랬잖아요. 물론 필리핀 비싼 건, 물가 비싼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태국은 좀 싸다고 생각했던 게, 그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숙소나 뭐 교통비 같은 거, 그리고 길거리 음식, 가성비 대비 너무 맛있고 좋잖아요. 아니, 요런 것만 빼고는 너무 비싼 거야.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그래갖고 제대로 오늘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서 빅시마트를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아, 진짜 크다.
아우, 시원해. 살 것 같다. 과일 비싼 거는 뭐 동남아 어디나 똑같은 것 같고, 거봉이죠, 거봉. 이천 원. 제가 한국에서 계란을 한 판씩 사, 항상 사다 먹었거든요. 백십육 바트면 얼마죠? 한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어, 계란은 싸네요. 잠깐만, 내가 육천 원 정도 선에서 계란을 사 먹었던 것 같은데, 한 판을 한국에서 조금 더 싸네. 그래도 살면서 계란 같은 거 막 판으로 사다 먹고 하면은 좋네. 이런 데 한 번씩 오는 게 좋아요. 오, 이게 천 원이야. 이게 칠백오십 원 정도 하네요. 이것도 한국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지 않아요? 고기 삼겹, 이거 삼겹살 같은데? 십팔 원, 이천 원. 아, 이천 원 넘지 요즘에는. 한 이천이백 원? 이것도 삼겹살 같은데, 그죠? 그래도 이렇게 조금 사다가 먹긴 좋겠다. 이게 이천오백 원 정도? 그래도 고기는 조금 더 싼 것 같네요. 닭다리 하나, 둘, 셋, 네 개. 통통한 거 이천이백 원. 네, 정말 이해하기 싫은 건 식품이야, 식품. 그 과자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진짜 이거 진짜 별로 맛도 없는데 이거. 이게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거야. 제가 과자도 항상 사다 먹고 그러거든요, 한국에서. 뭐 얼마 전만 해도. 근데 며칠 전에 편의점을 갔는데 유심히 봤어요. 어, 너 놀랬다니까 진짜. 안 싼 거야 하나도. 조금 들어있으면서 좀 싸게 파는 그런 거지, 같은 양으로 볼 때는 안 싸더라고. 태국 물가 비싸다 비싸다 하시는 분들 말씀 좀 이해할 것 같아요. 요즘에 크긴 진짜 크네요, 빅씨가. 이 관광객분들도 심심치 않게 가는 곳이 빅씨인데 저는 왜 처음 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게 막 이천오백 원 정도 막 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 먹어 서민들은 이런 거. 와, 역시 우리나라 거. 어? 차라리 이게 낫, 우리나라 게 낫네. 비싸게 사 먹을 것 같으니 이천이백 원. 이런 음료수들이 조금씩 싸긴 싸네. 이런 게 육칠백 원 정도 하는 거야, 한 캔에. 이런 건 좀 우리나라에 비해서 싼 것 같아. 맥주 안 싸다고 하던데요. 창비어 열두 개에 이만 사천 원이라고 보면 되나요? 어, 이만 사천 원 정도. 한 캔에 이천 원. 이거 하나. 제가 술을 안 먹어서 다행이네요. 꼭 필리핀 온 기분이다. 이렇게 막 소리 나고 하는 거 보니까. 참치 매일 사다 먹었어요, 고시원에 있을 때. 하나에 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오징어 게임이 참 유명하긴 유명한가 봐요. 특히 태국에서 깜짝깜짝 놀라는 건 마사지 오일 같은 거나 가그린, 샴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다 비싸더라고. 조금만, 조금만 하면 싼 거지 비싸더라니까요. 우리나라가 훨씬 싸더라고. 더 크고 웃긴 건 질도 좋고 더 다이소에서 사도 질이 좋더라니까요. 제가 이번에 막 병에서 다 모았어요. 그래서 슈퍼타이 같은 것도 백이십오, 오천 원 정도. 이게 오천 원이에요. 이만큼 들어있잖아. 이만큼. 와, 대박이야, 대박. 이거 보세요. 여-, 여기 엄지손톱 요만큼 들어있어요. 요만큼. 요만큼. 근데 이게 이천팔백 원이야. 슈퍼타이 요만큼 들어있는 게. 가그린 조그만 것들 천삼백 원, 천사백 원 돈 하잖아요. 다이소 가면 이만한 게 천 원인데. 여기 있네. 다이소에서 파는 거 그 정도 크기 정도 되는 거 사천 원이야, 사천 원. 와, 야, 진짜 다 수입하나? 결론은 태국인들이 몸 써서 하는 뭐 로컬 음식점, 특히 길거리 음식, 그리고 숙소, 합리적인 대중교통비 같은 정도, 그리고 마사지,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타 동남아 국가들이나 태국이나 물가가 싸다고 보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좀 모르고 지냈던 것 같은데 좀 가려서 합리적 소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큰 대형마트를 와도 가까운 편의점 가서 이렇게 조금씩 사는 그런 거랑 차이가 없으니까 싸다 싸다 세 번 하면 망한다는 그 필리핀 선배님의 충고를 더 되새기면서 아줌마가 요거를 말아펴요, 말아펴. 근데 제가 지방으로 여행을 가면 요거 씨를 좀 구해달래요. 뭐 북동부나 북부 지역에 가면 얘기하면 알 거래. 여기서 담배 씹는다고 알았다 그랬어. 꼭 기억해야겠어요. <laughs> 서민들스럽죠. 이렇게 말아피고. 재밌네.